열심히 팔다리를 흔드는 남성.
哎喂，你看不是，
看到我不拉丁。
给你给个吵闹了个人。
那那那那那
没有。
또 다른 남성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那那那那
行吗？
도대체 이들은 왜 팔다리를 힘차게 흔들고 있는 것일까요? 지화성유. 중국의 인구가 천구백칠십사 년 구억 명을 돌파하며 식량 문제 등이 불거지자 인구 조절을 하기 위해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강제 시행한 정책으로 다른 말로는 한 가구 한 자녀 정책이라고 불립니다. 애당초 계획은 나쁘지 않았으나 문제는 중국이 남아선호 사상이 극심한 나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결과 현재 영에서 서른 살까지 초과된 남성 수는 무려 사천만 명. 이는 사실상 인구 구천팔백만 명의 베트남 남성 인구가 모두 짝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한 남성이 있습니다. 부모님의 노력으로 겨우 성사된 첫 만남. 하지만 그들의 노력이 무색하게 남성은 단 한마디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你动动眼，来看看动动眼，眼珠子动动，啊啊会动。
해당 남성은 성인이 되도록 여성과의 접점이 없어 심지어 눈조차 마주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여성의 입장에선 해당 남성이 마음에 들리 만무했는데요. 실제로 이러한 현상은 여전히 남아 선호 사상이 지배적인 중국 농촌 지역에서 크게 두드러지고 있으며 이로 인해 지금부터 소개될 괴현상이 벌어지곤 합니다. 첫 만남부터 신발을 사달라 당당히 요구하던 그녀는 남성이 이를 지적하자 수많은 남성이 그녀를 쫓아다니고 있다며 기분 나쁜 티를 내며 밖으로 나가버렸는데요. 또 다른 여성. 나름 소개팅을 준비하느라 한껏 차려입은 모습이 그리 나빠 보이지는 한 가지로 남성의 능력을 직설적으로 묻습니다. 아쉬울 게 없기 때문입니다. 하루 걸러 하루 들어오는 소개팅이기에 언제든지 남자를 골라 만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여성과 이어지게 되더라도 문제입니다. 그저 외모만 보고 다가가게 된다면 행여 결혼으로 이어진다 하더라도 지옥문이 열리는 건 두말할 필요 없었죠. 심지어는 충격적일 정도의 고자세를 취하는 여성들도 생겨납니다.
那都是当保安都当官了，在那有那那那个给我那啥的多，在在在啥的多，哎呀，
这回都拿人品，不拿工作说话了，这回是吧？
人家老实，那个不那不大
这还是有个工多好。
这个要还拿出门去，你存钱再多，要还拿不出去也不
靠谱啊。
他这要稳当孩，这个是不是？
行。
대화할 기회조차 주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我愿意领这黄脑会上的。
你看这我这我这这这要害人不闹啊！我看那
俺不要，俺不要。
闹啥？你看有个鼻子个眼里，你看长得啥样？
也不少，也不少的，你看啥都有，眼的脸往眼鼻子脸，
你是个人，
我比这个人，
哎呦，
哎呦呀！
他是个人。
少了不少了？
你来你哥呀，走几个你看看哎，
哎呀，我不看你，我不看，我不看。
他就是老实的，
你要你要走吧，你要走。
哎，
还还给个钱坏的。
不太管。
我才怪！你看我，
看到我不拉丁。
哎呀，不是给你给个吵闹了个人。
那那那那那那哪我才怪？
没有，我品行，走吧。
那哪我才怪？那都不难才怪，人家才怪！
快去把他撵走！
你那个腿不行了，
你咋这呢？咋这样？
你再跳跳。
人家干活很恶，哎，你看，你你
嗯，
哎呀，叫叫叫叫叫叫叫叫走吧，叫走
看看，你看，
有我多的，嗯，
吧，叫走吧，叫走
哎，你你看你看。
有我多的。
吧。
팔과 다리를 휘휘젓는 남성. 크게 관심이 없어 보이는 여성과 다르게 남성은 올곧은 자세로 여성을 응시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자면 면접을 보고 있는 게 아닌지 착각할 정도의 고자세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곱게 양복을 차려입고 주머니에 손을 찔러 넣은 오늘의 주인공. 늘상 있는 일인 양 여유로운 척을 해보지만 한눈에 보기에도 긴장이 역력해 보입니다.
叫你这大爷选看，你俩哪个好？好叫你大爷过来选选，看你俩哪个好？
他两个，他两个都行，他俩都行是吗？
哎，哎，叫你大爷过来选选。哎娘，你咋干这还闹呢？
大爷，这这两个还，这两个他两个谁行？你们他两个，他两个，他俩，
你你你你俩干这俩？啊？
你得看看要女的啥样嘛，
你
啊，
小女的她对眼了。
这个要女孩小姑娘娘婆呢，这个小孩的胳膊有这，你看那有这么的，那有这么，
这还啥人啊？你这还啥人啊？
啊，没整啊，
二姑娘娘婆那胳膊还腿，你看你看，对呀，
这龟这龟娘这吓唬我的，你看。你走着胳膊，你走胳膊，叫这人看看去啊！
哎呀呀呀呀！
赶紧走，赶紧，哎，赶紧，哎，
行吗？
腿有证啊，你的腿都有。
他对对，
腿也没这，这小孩没这。
你咋又说呢？腿有这你嘛？你看咱跳跳要有两跳跳，来跳来跳。
呀，还有啥人啊？你这是
哪有这啊？
哎，有人我那胳膊有这，腿有这，咱大
没认证，没认，没认，没。
哎，
胳膊。
你那么脚俺不得挑挑见见的。
你看咱大腿，
이제는 시키지도 않았는데 팔을 휘두르기 시작합니다.
哦，你还有头吗？
啊，
这这这还，
你有头发？
就是有这俺都
也那叫你大爷，那，
哦，
小女孩都能过来，咱也能胳膊接着玩。
也对了对了
对对对
啊，你
对。
对，
我喝呗。
他这这还要整。
해당 남성이 스스로를 어필하려 열심히 팔을 흔들었던 게 상당히 효과가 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일각에선 여성이 귀한 농촌에서 이탈하여 도시로 나가 더 많은 여성을 만나보는 게 이성적인 판단이 아니냐는 반문을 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지난해 중국의 농촌 청년 일 인당 가처분 소득은 이만 천육백구십일 위안, 한화 약 사백이만 원입니다. 사실상 한 달에 십육만 원을 버는 꼴입니다. 그렇기에 중국 농촌에 거주하는 청년들은 도시 쪽에서 거주할 만한 자금과 여력은커녕 하루 버티기도 쉽지 않습니다. 달리 다른 방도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이러한 농촌 남녀 성비 문제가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키자 이에 대한 비판은 수년간 공동부유로 인민들의 일방적인 희생을 강요했던 현 공산당 정권에게 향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중국 정부는 다급히 분위기를 전환하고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 이월 삼 일 중국 공산당 중앙위원회와 국무원을 통해 중앙 일 호 문건을 발표하고 농촌 진흥 업무를 해결할 것임을 공표했습니다. 그리고 농촌 일만 개를 전면 개조해 이중 천 개 농촌을 샤오캉 시범 마을로 만들 예정임을 밝혔는데요. 즉, 농촌 마을을 중산층으로 만드는 것을 목표로 삼았지만 실제로 변화를 일으킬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현재 중국은 출산율과 출생률이 가파르게 떨어지고 있지만 이를 해결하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어떻게 보자면 이러한 현상은 쥐뿔도 없지만 대우를 받다 보니 눈이 높아져 버린 농촌 여성이 스스로의 가치를 고려하지 않고 더 괜찮은 남성을 만날 수 있다고 착각하기에 벌어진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그런 그들에겐 정부가 나서 농촌 지역의 소득 격차와 빈곤율을 해결한다 하더라도 더 괜찮은 조건의 남성을 찾는 여성을 만들어내게 될 뿐이라는 소식 알려드리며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덕분에 구독자 팔만 사천 명에 도달했습니다. 재미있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 목표는 구독자 십만 명인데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채널 운영진의 입가에 미소가 번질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